그 다음은, 어, 이것도 약간 follow-up이란 follow-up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그, 저희 이제 곧 시작되는, 어, 차세대 콘솔 전, 전쟁에, 어, 거의 이번 주에 그 소니가 피에스파이브 관련 이제 최종 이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피에스파이브의 가격도 나왔고, 그 다음에 출시일도 나왔고, 어, 다 그랬는, 다 그렇게 됐는데, 일단은 뭐,
예약도 했어요? 한국에서 벌써?
예판도 했어요.
아, 예판도 시작을 했죠. 그, 뭐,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제가,
네, 잘, 잘 된 것 같아요.
중간에 일도 좀 있었어요. <laughs>
매진되고 뭐 육십이만 원이었나? 그 디스크 달린 버전이 매진 다 됐더라고요.
예. 아니, 제가, 제가, 제가 듣기로는 예판 자체는 완전 재앙이, 재앙이었다고 해요.
네,
왜냐하면은,
아, 예, 예.
재앙이에요.
막 제, 계속 연기되고 뭐 그랬대요. 뭐 몇 시 시작한다고 해놓고서, 그, 미국 쪽에서는 그, 예판 시작 시각도 공지를 안 하고 그냥 몇몇 retailer들이 지 꼴리는 대로 시, 개시작 my way로 시작을 해버리는 바람에 완전히 난리가 났었다는데, 그래서 그거 갖고 액,
예, 뭐 마스크도 잘 안 쓰는 나라인데 뭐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액박이 그걸 갖고 아 우리는 언제 시작한다고 딱 공지를 해드렸습니다. 이러, 이러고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요즘 시대에 예판이 언제 시작한지 말을 안 하는 데가 어딨어. <laughs> 하여튼 그거는 그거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피에스파이브 가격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사십구만 그 디지털 에디션이죠. 그 디스크 드라이브가 빠 이제 블루레이 드라이브가 빠지는 디스크 디지털 에디션이 사십구만 팔천 원인 거 같, 사십구만 팔천 원이고, 그 다음에 아, 아까 좀 전에 얘기한 대로 블루레이 디스크가 들어가는 일반 피에스파이브가 어, 육십이만 구천 원, 아, 육십이만 팔천 원인데 이게 되게 웃겨요.
예.
그, 이, 얘, 그 이제 일반 피에스파이브, 우리는 그냥 일반 뭐 디스크 드라이브보다는 일반 피에스파이브라고 그러는데 이게 실제로 이제 소니에서 이름을 붙이기를 울트라 에이치디 블루레이 디스크 드라이브가 당, 장착된 피에스파이브 티엠. <laughs> 그래.
음, 그렇지.
이름은 드, 더럽게 못, 못 지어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어 액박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음 주 구월 이십이일에 지금 예판이 예정이 돼 있고요.
<laughs>
역시 우리나라 일 차 출시 예정이어서 어 같이 예판을 한다고 해요. 근데 한편 이제 엑스박스 올 액세스를 저희가 지난번에 잠깐 다뤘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이십, 엑스박스를 이십사 개월 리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에스케이텔레콤이 해요. 이건 아마 지금 엑스박스 게임 패스 그 엑스클라우드의 이제 그 협, 이제 업무 협아, 협약의 이제 연장선상인 것 같은데, 근데 그래서 되게 불안하죠. 사실 에스케이티라고 그러면 아 얘는 무슨 통신 결합 상품 이런 거 뭐 모시기 모시기 이거 하시려면 파이브지 요금제 가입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거 있을까봐 되게 불안했는데 뭐 어, 어젠가 그저껜가 이제 결국 공개를 했거든요. 어, 생각보다 매우 정상적으로 나왔어요. 그냥 얘 단일 상품 가입이 가능하고 뭐 다른 통신사에 가입돼 있더라도 얘만 가입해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단독 상품으로 지금 월 이제 엑스박스 시리즈 S를 빌리려면 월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 그 다음에 이 시리즈 X를 빌리려면 삼만 구천구백 원이고, 여기에 당연히, 어, 엑스박스 게임 패스 들어가고요. 그래서 게임 패스 얼티미트이기 때문에 이에이 플레이도 쓸 수 있어요. 이번에 그 오, 이번에 그 포함되는 그거 중 하나고요. 그리고 물론, 물론 당연히 이제 에스케이티가 제일 관심 있어 할 파이브지 망을 통, 파이브지나 뭐 엘티이나 아니면 와이파이를 통한, 어, 게임 그 엑스클라우드 스트리밍 당연히 되고요. 그래서, 어, 삼, 사만 원, 그러니까 사만 원이면은 이게 미국에서는 월 삼십오 불이거든요. 굉장히 착하게 꽤 괜찮게 나왔죠. 뭐 환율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치환이 돼서 나왔고, 그리고, 어, 사, 뭐 그리고 뭐 일단은 뭐 그 뭐 조, 조건도 굉장히 괜찮게, 뭐 이십사 개월 약정인 거는 뭐 사실 솔직히 생각해서 보통 콘솔 하나 사시면은 뭐 이 년 이상은 당연히 굴리시니까 당연히 꽤 괜찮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흠.
뭐
게다가 중간에 업그레이드가 있으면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조건이죠.
음. 음.
약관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도 해준다고 하고요. 지금 왜냐하면 올 액세스 같은 경우는 실제 미국에서 이미 엑스박스 시리즈 S랑, 아니, 엑스박스 원 S랑 원 X 대상으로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어, 약관에 업그레이드 관련 정책이 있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도 음. 가능하다고 하고요. 시리즈 X로 올라갈 때만 좀 추가금 이십 불을 내줘, 내야 한다라는 조건이 있기는 하지만, 어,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액박을 한다고 하면은 그냥 올 액세스를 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일단 우리나라 가격도 나오긴 나왔거든요. 엑스박스 시리즈 S가 삼십구만 팔천 원이고 그 다음에 시리즈 X가 오십구만 팔천 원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시리즈 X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 피에스파이브, 일반 피에스파이브보다 삼만 원 싸게 나왔고요. 음. 하여튼 근데 뭐 일단은 어차피 콘솔 같은 경우는 뭐 한 삼, 최소 삼, 사 년은 안고 가야 되잖아요.
음흠.
그런 상황에서 이십사 개월 약정으로 해, 하고 뭐 중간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십사 개월 약, 약정 끝나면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소유 가능하니까 굉장히 좋은, 어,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흠.
그리고 사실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이제 고민 생각을 해보니까 피에스파이브를 소유할 이유가 지금, 지금 당장 이제 구매할 이유가 지금 거의 없는 상태거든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뭐 둘 다 론치 타이틀은 좀 거기서 거기에요. 사실 뭐 조금 피에스파이브가 더 세기는 한데 둘 다 론칭 타이틀이 뭐 별로입니다. 솔직히 뭐 어, 지금 뭐 다, 다 대부분 다 내년에 나와요.
음.
심지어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원래 헤일로 인피니트가 론칭 타이틀이었는데 내년으로 밀렸어요, 걔는. 그래서 더 사실
게다가 이렇게 뭐 헤일로 이번 세대 화, 그래픽보다 안 좋아 보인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아, 뭐 그거 같은 경우는 뭐 그래요.
예.
뭐 그, 뭐 ray tra 그게 데모 자체가 ray tra 원래 ray tracing도 내년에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뭐 ray tracing이 안 켜진 상태로 데모가 진행이 됐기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긴 한데 뭐 일단 내년으로 지연이 됐으니까 그거는 그건데 일단 둘 다 론칭 타이틀은 약한 편이고요.
아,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하위 호환성 문제가 있어요. 일단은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일 세대 엑스박스부터 지금까지 이제 엑스박스 원까지 엑스박스 이제 현재 이제 현세대 엑스박스까지 모든 게임을 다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시리즈 X로 아니면 시리즈 S나. 이건 엄청나거든요, <laughs> 사실. 여, 여태까지의 게임 게임 이런 콘솔 역사에서 지난 사 세대 게임을 뭐 리마스터나 뭐 모든 그런 포팅 작업 없이 그대로 플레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전례가 없는 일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엄청난 그건데 피에스파이브는 좀 애매해요. 원래는 어땠냐면 처음에 이제 피에스파이브 얘기를 할 때는 아 우리가 어 상위 백 이제 뭐 판매 순위에서 상위 백 개 피에스포 게임을 지원할 거다 이랬다가 요번에 발표를 하면서 이제 이게 발표에서 나왔던 내용은 아니고 이제 나중에 인터뷰에서 에스아이이 에스아이이 이제 회장 이제 뭐 회장인지 사장인지 하시는 분이 아 우리 피에스포 게임의 구십구 퍼센트를 지원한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거의 다 지원할 거다.
음.
어 물론
음.
예.
물론 이제 피에스쓰리랑 피에스투랑 피에스원은 어 뭐 코빼기도 안 보이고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제가 불안한 게 일단은 구십구 퍼센트를 지원할 거다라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다 테스트를 해봤다는 소리는 아닌 것 같고 일단 당연히
예.
음,
그렇기도 하고 일단은 이 소리를 프레, 메인 프레젠테이션을 안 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하고 있다는 거는 자기네들도 별로 자신이 없다는 소리 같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물론 on the record 인터뷰긴 하지만, 그러니까 공식 인터뷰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거를 이제 만약에 이게 정말 자랑하고 싶었으면 이제 이벤트에서 얘기를 했겠죠, 스트림에서. 근데 그거를 예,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나중에 인터뷰에서 이걸 했다는 건 조금 자신이 없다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되게 아이러니하긴 해요. 왜냐면 한때는 이제 플스가 이제 하위 호환성의 그거였잖아요. 왜냐면은 옛날에 플스투 같은 경우는 초, 그 아예 플스원의 기판을 플스투에다가 때려 박는 방식으로 이제 플스원 하위 호환을 했었고, 어, 풀, 풀, 플스쓰리도 비슷하게 했다가, 어, 초기형에만 하고 이제 나중에는 빠졌는데, 그러, 그러다가 나, 나중에는 아예 이제 하위 호환을 거의 버렸죠. 피에스포부터는. 왜냐하면 피에스쓰리, 못했, 뭐 피에스쓰리가 워낙 복잡한 하드웨어였기 때문에 그건 아마 소, 약간 소니 업보인 것도 있긴 한데.
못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 세대마다 꽤 이제 뭐라 그러니 꽤 간단하다고 하긴 좀 그렇고 이제 아키텍처가 좀 progression이 단순했기 때문에 뭐 피에스, 플레이스테이션을 비교해서 그러니까 이런 이제 완전 모든 엑스박스 게임을 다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라는 이제 그 얘기를 자, 자, 이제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예전 이제 엑스박스 원 때부터 이미 이 하위 호환 가지고 이제 좀 건드리고 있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유리한 측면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일단 뭐 엑스박스 게임 패스도 뭐 그 피에스파이브는 그거에 대적할 방법이 전혀 없죠. 뭐 물론 이번에 보니까 피에스, 피에스 플러스 멤버시면은 뭐 피에스포 게임 몇 개를 공짜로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비해서는 어 전혀 메리트가 없어요.
음, 그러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저는 만약에 피에스파이브를 론칭에 사야 한다면은 딱 하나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스파이더맨 마일스 모랄레스였거든요. 이제 그거는 뭐 피에스포 스파이더맨의 이제 속편이라고 하긴 애매하고 좀 그냥 약간 확장 스토리예요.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그게 피에스파이브 exclusive다. 처음에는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 저거 때문 저거를 하기 위해서라도 피에스파이브를 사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이번 발표 나온 거는 알고 보니까 어 이게 피에스포로도 나온다네요. 살 이유가 또 아예 없어졌어요.
음. 어,
<laughs> 피에스포 물론 이제 그리고 뭐 피에스포 버전을 사더라도 뭐 피에스파이브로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피에스파이브 사시면 이제 피에스파이브 버전으로 이제 할 수 있다. 뭐 이것도 있고 뭐 그리고 스파이더맨의 피에스파이브 리마스터도 끼워준다. 뭐 이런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근데 그 하여튼 그래서 저는 뭐 결론적으로 뭐 스파이더맨 마일스 모랄레스 해보고 싶으면은 그냥 피에스포로 하면 되기 때문에 메리트가 다 사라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결, 결론적으로 그냥 론칭 엑스박스 시리즈 X를 론칭 때 그냥 올 액세스를 해보기로 했어요, 이번에. 그냥 기기를 사는 것보다는.
음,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저는 장황하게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께도 물어보고 싶네요. 만약에 둘 중 하나를 사, 둘 중 하나를 사기로 결심을 했는, 했다면은 둘 중 뭘 살 건지 일단은 땅콩 고객님부터 해볼까요?
저는 이제 뭔 게임이 있냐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콘솔을 산다면 지금 제가 몇 개 그 기대작 뭐지?
뭐 모든 그런 거죠. 예.
출시작 아니면 출시 예정작 트레일러들 보니까 제가 끌리는 게임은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 액박, 플레이스테이션 다 합쳐서 그게 이제 내년 판타지 십육인데,
아, 예. 음.
음,
근데 그거는 액박 전용으로 나온다지만 결국 아 플레이스테이션 전용으로 나온다지만 결국 액박에도 나올 거기 때문에 결국에 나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그냥 약간 그거 timed exclusive라고 그러죠. 먼저 출시되고 나중에 언젠가 나오는 거.
예, 예. 이,
예.
예.
요새는 이제 그 스퀘어 에닉스도 돈 맛을 알아가지고 양쪽에 다 내고 있기 때문에 피씨에도 내죠 심지어는. 예, 그래서 뭐 그, 뭐 시간 지나면 나올 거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플랫폼을 고를 것 같지는 않고요.
저는 아마 일단 사양이 액박이 더 좋아 보이고, 그리고 거래, 구매 조건도 액박이 더 좋고, 그냥 이 년에 걸쳐서 한 달에 사만 원 혹은 삼만 원씩 내면은 게임도 되고, 심지어 할부인데 이자도 안 붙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저, 그렇죠. 휴대폰을 할부를 해도 이자가 붙어요.
맞네요.
한 십만 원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네.
꽤 많이 붙는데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그거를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죠. 간과를 못, 안 하고 계신데요.
예.
이자 꽤 비쌉니다. 거의 한 육 퍼센트 되거든요. 지금 금리가 그거에 반도 안 돼요. 그런데 육 퍼센트씩 붙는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아, 뭐 그런 거 약정 걸면?
음.
아니면은, 아,
그렇죠. 어, 약정.
예, 그 실제로 통신사한테 그 이자를 내거든요. 그 통신사 통해서 그걸 구매하게 되면.
음, 음, 음.
그, 그래서 그 통신사들이 이자로 버는 돈이 짭짤해요.
아, 뭐, 아, 그렇죠. 핸드폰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자도 안 붙는, 안 붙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저는 액박 산다면 아마 액박 올 액세스를 할 것 같고요.
음.
저 같은 경우 이제 알피지 게임을 좀 보고 싶은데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지금.
이게, 올 액세스도 이게, 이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엑스박스 올 액세스에 게임 패스 울티밋이 포함이 돼요. 이게 월, 위에, 위에도 돼 있지만, 월 만 육천칠백 원이거든요. 그거가 포함되는 거예요. 그 기기값, 이게 일단은 엑스박스 시리즈 X가 오십구만 팔천 원이죠. 오십구만 팔천 원을 이십사 개월로 나온다 쳐요. 그러면은 이건, 그것만, 만약에 내가 이제 엑스박스 시리즈 X를 이십사 개월 할부로 샀다 이러면은 월 이만 오천 원 정도, 이만 사천구백십육 원 점 육육육 얼마인데, 결론적으로 일단 이만 사천, 이만 오천 원에 칩시다. 그러면은 거기서 뭐 마이너스 만 육천칠백 원을 빼요. 엑스박스 울, 울티밋을.
왜 빼요? 더해야죠. 더하고 이제 그 삼만 구천구백 원이랑 비교를 해야죠.
아, 아, 더, 아,
그러면 오히려 더 싸게 나오죠. 그러니까 그걸 이십사 하면
이천 원 더 싸요. 월 이천 원. 예.
오히려 예, 예. 할부 생각하면 그냥 이자 없는 할부예요, 사실상.
음.
<laughs> 이십사 개월 할부인데 이자가 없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일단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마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 이거를 강력하게 푸-, 이게 그, 그 딜하는 그거 조건으로 강하게 푸시를 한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 뭐, 뭐 이런 약정 걸지 말고 이런 거를 굉장히 푸시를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그래서 그 덕에, 어, 꽤 괜찮은 딜이에요. 일단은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액박 원으로 뭐 이렇게 사놓고 못하는 게임들도 꽤 있어요. 왜냐면 에, 아시다시피 엑원이 어, 하드웨어가 정말 똥이거든요. 사실 이게 나온, 이천십사 년에 나왔으니까 사실 나온 지 되게 오래된 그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그래도 뭐 시리즈 X든 뭐 원 X든 사, 사고 나서 해봐야지 해놓고 이제 쟁여놓은 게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제 완벽한 하위 호환성을 제공을 하니까 그냥 거기서, 거기 있는 게임들 그냥 그대로 엑원 이제, 이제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 거니까 그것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 피씨로 치면은 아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뭐 지티엑스 구칠공 뭐 그거를 버-, 가지고 버티고 있는데 아 내가 이제 삼공팔공을 드디어 내가 삼 년 동안 삼 년? 사 년? 뭐 하여튼 모아서 이제 삼공팔공을 드디어 산다. 야, 이제 삼공, 삼공팔공을 사면 내가 내가 삼공팔공을 사, 사면 해보려고 내가 쟁, 여태까지 스팀에서 쟁여놓은 게임들이 몇 갠데 <laughs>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예.
이거 그냥 하드웨어 업그레이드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저는 시리즈 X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근데 제가 지금 유일하게 불안한 거는 얘네들이 이거를 예약을 언제 여는 거지? 올 액세스 예약을? 그게 좀 유일하게 불안한 요소인 것 같아요. 아직, 어, 아직 그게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당장 예판은 다음 주고, 미국에서는 이제 올 액세스 예판도 다음, 그, 예, 이제 뭐 예약 가입도 다음 주부터 시, 지, 진행한다고 돼 있는데 아직 그건 언제 할지는 얘기가 없네요. 그게 조금 불안한 요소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거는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쪽에서 번역도 이제 엑스박스 스토어 중에 있는 것 중에서 번역이 안 된 게임들에 대한 번역도 어느 정도 감수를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면 이제 에스케이티가 이거에 지금 쏟아붓는 게 굉장하거든요. 생각보다. 돈을 많이 쏟아붓고 있는 거라서 그것도 참 흥미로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럴 법도 한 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localization 쪽에 돈을 안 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걸 본 그걸 보고 이제 에스케이 입장에서 팔아야 되는데 꼬라지가 말이 아닌 거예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음.
편집 향상됨이 생각나네요.
당장 윈도우만 봐도 대충 나오잖아요. 그 엣지 깔 때 뭐라고 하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뭐라고, 아, 사용자의 시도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라고? 뭐, 뭐.
아.
<laughs>
<laughs>
그게 윈도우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전반적으로 이제 그 한국에 localization 팀이 있었는데 한 명인가 남기고 다 철수시켰거든요.
나는,
그냥 머신 러닝 돌리고 그냥 머신 러닝 후에 이제 post edit 그 감수만 하는 식으로 하는데 게임도 비슷하거든요.
음. 음.
지금 상황이.
음.
정 필요하면 이제 외주를 돌리는데 뭐 에스케이가 직접 개입을 하겠다고 하는 건 좋은 것 같네요.
음.
지금 소니 쪽은 번역을 잘해주는데 액박 게임 쪽은 상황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뭐 게임 그 자기네 직접 퍼블리싱하는 게임들 빼고는 번역이 좀 개판이긴 해요. 그러니까 그 자기네들이 뭐 게임 스튜디오에서 퍼블리싱하는 애들, 특히 헤일로 같은 경우는 더빙까지 다 해주거든요. 심지어 이제 한국어 더빙까지 다 해주는데, 어 근데 이제 그것도 그거마저도 이제 그것 뭐 게임들마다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어요. 포르자 같은 경우는 자막만 번역을 해주고요. 그래서 가끔씩 자막 없이 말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거는 몰라요. 그러니까 영어를 모르시면 네, 굿바이고 그런 경우가 있고, 이제 제가 정말 황당했던 거는 서드 파티 게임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비소프트 뭐 옛날 액티비전에서 한번 그런 적이 있나? 피에스 버전은 번역을 해놓았으면서 액박 버전은 번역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어.
그, 그거는 소니 코리아에서 개입을 했던가, 소니 코리아에서 번역을 해줬던가, 뭐 그런 거일 수도 있겠는데요.
음, 그럴 수,
아마 번역, 번역 지원금 같은 걸 대줬다거나.
예, 그런 거일 거예요.
음, 아, 그럴 수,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어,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 연유가 있었는데, 어, 뭐 하여튼, 네. 저, 그러면은, 어, 저희, 칼라스케이 블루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뭐, 분명, 불, 불, 제 생각에 블루님은 분명 이제 피, 피씨 마스터 레이스시긴 한데, <laughs> 그걸 일단은 차치하고,
탑 삼공구공을 기다리시고 계실 것 같은데.
전, 아이, 아이, 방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저는 피씨투를 살 겁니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그 뭐지? 황, 요번에 황 회장님 발표할 때 막 피에스파이브 뭐 엑스박스 원 엑스 이랬는데 갑자기 피씨투 뭐 이러면서 그런 얘기가 있던데, 저는 사실 음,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그러면 액박을 고를 것 같네요.
일단 깡성능이 더 좋으니까.
음.
네. 근데 저는 둘 다 안 살 겁니다, 아마도.
예,
음.
아, 뭐, 그, 아니, 그러니까,
그건 예, 다 알고 있고.
예.
알고 있, 알고 있, 알고 있는데, 그냥
<laughs>
음.
뭐, 가정하자는 거였죠.
예.
하여튼, 그리고, 예, 뭐요?
음, 네, 뭐, 예, 그냥 가시죠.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어, 저희, 티덤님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미 피에스포 프로 소유하시고 계신 걸로 아는데, 그것도 심지어 스파이더맨 에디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예.
네. 원래 저는 플스를 살 계획이 없었어요. <laughs> 콘솔을 살 계획이 없었는데 이것도
음.
스파이더맨을 하시려고.
플레이, 스파이더맨을 하려고 처음에는 중고를 알아보고 있었어요. 중고를 알아보다가 갑자기 이거를 보다가
중고 많이 컸네요.
음.
그 스파이더맨 에디션이 있는 걸 보고서는 그때 눈이 돌아가서 다음날 보니까 손에 저기 들려 있더라고요.
음.
<laughs>
아, 예, 제가 그 기분 알아요. 제가 지금 제 손에 차 있는 에르메스를 볼 때마다 그 기분을 느끼거든요.
아. <laughs>
아하.
하하.
어, 아무,
그래서 사실 이번에, 이번에 그 마일스 모랄레스를 어차피 플스포에서 하게 된다면은 또 그냥 굳이 사실 두 개 다 지금 당장 살 마음은 없거든요. 그래서 굳이 하게 된다면 엑스박스 올 액세스 가입을 하곤 할 것 같고, 만약에 또 마일스 모랄레스 에디션으로 플스가 또 나오면 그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음.
근데 뭐, 이번, 이게 론칭 타이틀이라 아마 안
음.
그래서, 그래서 안 나올 것 같아요.
할 것 같, 안 할 거예요.
네.
론칭 타이틀인데,
론칭 타이틀에 무슨 스페셜 에디션 붙는 게 있나요? 지금, 지금까지 못 본 것 같은데?
아, 자, 어, 그런, 그런 경우는 저도 못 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은, 론칭, 이제 그, 이제 론칭, 론칭 시스템에서 이제 시선이 뺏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마케팅상으로 봤을 때 그런 거는 못하죠, 사실.
뭐 나중에 뭐 스파이더맨 투가 나오면은
거기다 그런 거는 나중에, 나중에 해도 그때 또 잘 팔릴 건데 굳이 론칭할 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나중에 이제 약발 좀, 약발 좀 떨어졌을 때 한번 달려줘야지.
그렇지. 그럴 때 한정판 감성으로 팔아야지.
그, 게다가 이제 뭐 지금 소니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지금 일반판 생산한 것도 버거워 죽겠는데 거기 이제 스페셜 에디션 해갖고 스큐를 또 나누라, 나누라 그러면 이제 머리가 터지겠죠, 걔네들.
그렇죠.
예.
음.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뭐냐, 제가 너무 막 물 탄 것 같이 한 것 같아서 저는 엑스박스를 살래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엑스박스 뭐냐 올 액세스를 하면 피씨에서도 할 수 있잖아.
뭐 그렇죠.
그렇지.
Ultimate Game Pass Ultimate니까 피씨도 포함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음.
예, 피씨에도 그 엑스박스 그거, 예, 게임 패스 쓸 수 있으니까
게임 패스를 쓰시죠. 예.
음,
음.
엑스박스 살래요.
음.
음.
그렇죠. 피씨에서는 이제 삼공팔공 혹은 삼공구공 달고 하다가 집에서는 이제 액박으로도 하고.
음. 뭐 집에서 이제 뭐 그냥 티비에 연결해 놓으셨으면 이제 티비로 이제 앱박하는 거고 그런 거죠.
음, 그나저나 삼십,
예. 그래서
사실 근데 지금도 제가 피씨를 엑스박스, 고성능 엑스박스처럼 쓰고 있어서,
음,
음.
근데 앱박 같은 경우는 심지어 뭐 지금 당연히 원 엑스에서 이미 지원하니까 당연히 시리즈 X에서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variable refresh, 아니, 리프레시 하죠.
음.
그 뭐라 그러니?
예, 예.
왜냐면 결국은 에이엠디, 에이엠디 알디엔에이 투 기반이기 때문에 어, 아마 FreeSync로 그대로 쓸 거예요.
가변 주사율? 예.
그래서 FreeSync 지원하는 애들에서는 뭐 백이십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가능할 거예요.
음,
제가 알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부분도 있고, 아, 소니는 똑같이 에이엠디 걸 쓰면서도 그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예.
지원하는지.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번 세대는 일단 초반에 승기는 엑박 쪽이 더 잘 잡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뭐 훨씬 유리한 부분, 그러니까 뭐 어디서 얘기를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 확실히 이번에 엑박이 지난 세 이제 원 론칭 때 완전히 초를 쳤잖아요. 이게 뭐, 뭐 하드웨어도 하드웨어였지만은 어 일단 정책 자체가 초를 칠 수밖에 없는 정책들이 많았죠. 예를, 예를 들면 always 언제나 온라인이어야 되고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피지컬 카피로 샀더라도 이제 디알엠이 걸리, 걸리 이제 계정이랑 bind 이제 처음으로 연결한 계정이랑 바인딩이 된다는 것도 있었어요. 그거 이게 사실상 중고 거래나 아니면 빌려주는 거 이런 거 다 막아버리겠다 이 소리였거든요. 그래서 욕을 무지하게 쳐먹었어요. 근데 물론 나, 실제로 이제 출시하는 시점에서는 그걸 다 없애긴 했는데 이미 피에스포가 저만치 앞으로 나가고 나서 난 뒤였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사장이었던 사람이 잘렸어요. 엑스박스를 담당하던 분이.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새로 올라온 사람이 지금 엑스박스의 수장인 필 스펜서인데, 필 스펜서가 굉장히 이 상황을 많이 돌렸어요. 그러고 나서 엑박 그걸 이제 뭐 하위 호환 정책이나 이런 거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그렇게 스펜서의 그런 철학이 지금까지 담겨 있는 게 이제 지금의 이제 시리즈 X인데, 어떻게 보면은 상황이 좀 바뀌어, 상황이 이제 반대로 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왜 엑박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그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이나 뭐 애저나 이런 거를 등에 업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엑스클라우드도 그런 것 덕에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게임 패스 같은 경우도 어 사실 게임을 다운받아야 되잖아요. 일단은 그거를 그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도, 아, 우리 애저 기반이기 때문에 아주 서버가 튼튼합니다. 소니는 튼튼한지 잘 모르겠고요. 사실 불안한, 불안불안한 부분이 꽤 있어서 소니, 그리고 사실 피에스엔 사고 많았잖아요. 이제 실제로 피에스쓰리 시절 때는 제, 저도 겪었던 건데 그때 해킹 당해갖고 거의 삼 주 동안 피에스엔이 다운이었어요. <laughs>
예, 그런 적이 있었죠. 소니는 어디까지나 자체적으로 할 역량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빌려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아마존, 아마존이든 어디든 빌려서 하겠죠.
음. 네, 뭐 아이디씨를 빌려서 하겠죠. 예.
근데 뭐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자체 거 쓰면 되니까.
그래서 그렇죠. 애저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뭐 걔네들은 또 기술력이 엄청나, 그쪽으로는 노하우가 있고, 뭐 최근에는 이상한 실험도 많이 했더라고요.
음.
이제 아이디씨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려, 할 방법이 뭘까? 이번에 물에다 묻어보고 해, 묻어서 해볼까?
아, 아, 쿨링을, 쿨링을 위해서였죠, 아마 제가 알기로.
실험했던데 뭐 결과가 좋았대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나중에는 그런 걸로 액박할지도 몰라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머리, 바닷속에서 갑자기 막, 나, 데이터 센터에서 나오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해저 데이터 센터. 어우, 네. 하여튼 그래서 저는 일단은 엑박이 일단 초기 승기는 잡은 것 같고, 이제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엑박이 준비를 더 많이 한 느낌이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피, 플스보다. 플스는 여전히 좀 전통적인 시각에서 이제 게임 콘솔을 접근하고 있는 느낌이고, 엑박은 이제 인터넷 시대, 뭐 그런 스트리밍 시대 이런 거에 더 대비를 잘 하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지난 세대랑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 바뀌었죠. 예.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요. 얘는 뭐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 어, 엑스박스 올 액세스 할 것 같다. 놀랍게도. 뭐 하여튼 그런 그런 얘기였고요.
어.